말씀은 성령님과 함께 흔들리지 않는 삶, 성령님과 함께 흔들리지 않는 삶이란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는 믿음 안에서 정말 열심을 다하여 헌신할 때가 있습니다. 조용히 섬기고 남몰래 기도하고 누구보다 주님 앞에서 바르게 서보려고 애를 씁니다. 그럼 모두가 잘한다, 아 잘하고 있다 이렇게 칭찬해 줄 것 같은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정반대일 때도 있죠. 어느 순간 뜻밖의 상처를 받게 될 때가 있습니다. 머리로는 악의가 없다는 것을 알아도 마음으로 받은 상처는 여간해서 그 아픔이 가시지를 않습니다. 특히 이런 상처를 교회 안에서 받을 때 이렇게 혼란스럽기까지 합니다. 교회는 좀 다를 줄 알았는데 그래도 교회는 안전한 곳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런데 세상에서보다 더 아프게 정말 이렇게 그 교회에서 상처를 받게 되면 그 아픔은 아마 더 크게 느껴질 것입니다. 그동안에 열심히 완전히 무색해질 만큼 외로워질 때가 있을 것입니다. 다 덧없는 것처럼 느껴지겠죠. 그때 이런 생각이 들 것입니다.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나? 왜 나한테 그런 상처가 그 상처를 주는 것인가? 이런 마음이 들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상처가 더 크게 느껴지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교회에서 받을 때, 여러분 교회는 그렇지 않을 줄 알았는데 세상은 몰라도 교회는 그럴, 그렇지 않을 줄 알았는데 교회에서 받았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 상처를 주었기 때문에 회복하기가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laughs> 여러분, 어떻게 그런 만약에 그런 일이 일어난다면 어떻게 극복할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감사하게도 오늘 말씀 예수님은 실족할 순간을 살아갈 제자들을 향해서 오늘 말씀으로 위로를 주시고 또 오늘 말씀으로 격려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성령님과 함께 흔들리지 않는 삶, 이 제목을 가지고 어떻게 힘들고 어려운 순간을 극복할 것인가를 살피시는 이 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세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상처는 받습니다. 그러나 실족은 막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상처는 받지만 실족은 막을 수 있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아멘. 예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아셨죠. 그 제자들이 상처받을 때가 있다는 사실을 예수님은 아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고 이 말씀을 주신다면서 지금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실족은 단순히 감정적으로 낙담했다는 말이 아닙니다. 신앙의 방향 자체가 흔들리는 영적 위기를 의미합니다. 지금 제자들이 그 정도의 박해와 배척을 받을 것을 예수님은 아셨습니다. 그리고 그때 그들이 낙심하거나 당황하지 않도록 지금 미리 경고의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때 더 기가 막힌 것은 제자들이 받을 그 핍박, 여러분 그 핍박을 핍박을 받는데 오히려 그것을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고 한다고, 한다는 것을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아멘. 여기 얼마나 더 상처가 되겠습니까? 무고하게 공격하면서 지금 죄 없는 제자들을 핍박하면서 이것이 하나님을 위해서 한 일이다, 이 이렇게 말하면서 그 이제 핍박을 한다고 하니 얼마나 더 기가 막힐까요? 얼마나 더 우라가 치밀고 분노하게 될까요? 그러나 여러분, 보배원 성도님들, 여러분 오늘 이 모습을, 이 주님의 말씀을 보면서 한번 우리의 모습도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교회 안에서 또는 신앙생활 속에서 의도하지 않은 상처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제자들이 받았을 만한 박해나 배척까지는 물론 없겠죠. 꼭 누가 노골적으로 비난했기 때문은 아닐 것입니다. 뭐 의도적으로 뭐 나의 뒤통수를 뭐 때리거나 그런 일은 아니겠죠. 어쩌면 아주 작은 말 한마디, 말 한마디였을 것입니다. 그거 왜 그렇게 하세요? 다른 사람들은 아, 그렇게 안 하는데 뭐 그렇게, 뭐 그렇게 요란스럽게 하세요? 뭐 이런 이야기들, 누군가는 그냥 무심코 던졌을지 모를 그런 말입니다만 듣는 사람은 너무 아픕니다. 의도하지 않았어도 결코 그 상처가 작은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가만 보면 상처받는 사람들은 정해져 있습니다. 여러분, 상처받지 않는 방법이 있어요. 아무 일도 하지 않으시면 절대로 상처 안 받습니다. 여러분, 초보 그냥 그냥 초신자로 계속 계시면 여러분 절대로 상처받을 일 없습니다. 그냥 계속해서 우쭈쭈 우쭈쭈 이렇게 해줄 겁니다. 여러분, 격려만 해줄 거예요. 그런데 중직, 직이 무거워지고 나면 그 무게만큼의 책임을 요구합니다. 헌신하면 헌신한 무게만큼 그런 나를 흔드는 힘도 커지기 마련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상처를 받죠. 오랫동안 기도하며 준비한 후에 제안했는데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제안을 탁 했는데 뭐 충분히 설명도 되기 전에 아, 그거 안 될 것 같아요 하면서 일축을 당하기도 합니다. 내가 헌신한 마음과 진심이 무시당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가지겠죠. 또 어떤 경우에는 누군가의 표정, 침묵, 심지어 인사하지 않은 태도만으로도 어, 내가 뭘 잘못했나? 어, 나, 내가, 나, 나만 보면 뭐 좀 불편하나? 이렇게 그 상처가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크고 작은 상처들, 그러다 보면 우리 마음은 서서히 서서히 식어갑니다. 나는 열심히 해도 이게 뭐 소용이 없는가 보다. 조용히 뒤로 물러서고 싶은 유혹을 받을 것입니다.
보배로운 성도님들, 그때 너무 낙심하지 맙시다. 너무 좌절하지 맙시다. 주님 바라봅시다. 주님 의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이 처한 그 상황을 누구보다도 잘 아셨습니다. 모르지 않으십니다. 그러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주셨지만 동시에 지금 이천 년이 지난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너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보배로운 성도님들, 보십시오. 사실 실족은요, 상처와는 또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더 큰 문제입니다. 상처는 또 이렇게 뭐 받았다가 좀 아물을 아물 수도 있겠죠. 나 실족은 그 상처로 인해서 믿음 자체가 흔들리는 것을 말합니다. 아주 위험합니다. 자칫 나의 영혼이 주저앉을 수 있는, 죽을 수 있는 위험한 순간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실족을 맞아주시겠, 막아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이 막아주시겠다. 그 실족을 미리 막기 위해서 제자들에게 그들이 겪게 될 박해와 오해와 상처를 먼저 알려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이 혹여 상처받고 고난당하는 일이 있더라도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넘어짐을 미연에 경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성령님께서 내 안의 상처를 객관화하게 도와주십니다. 한마디로 분별력과 내성을 주시는 분이라는 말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아멘. 여러분, 제자들이 받을 상처 중에서 가장 큰 상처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떠나가시는 거겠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떠나가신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재야말로 제자들에게는 가장 큰 두려움이었고 상실이었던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떠나가시고 나면 그동안 자기들을 지켜주시고 가르쳐주시고 심지어 오병이어처럼 먹여주셨는데 이제 그분이 없어지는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떠나가시고 아무도 없는 상황에서 박해를 당한다면 아마 그들은 마음이 무너지겠죠. 이 상황에서 누가 나 우리를 도와줄 수가 있겠나? 하나님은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아시기는 하실까 하면서 굉장히 불안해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런 처지에서 오히려 더 파격적인 은혜가 있다는 것을 밝혀주셨습니다. 내가 떠나는 것이 유익이라. 할렐루야.
내가 떠나는 것이, 예수님이 떠나는 것이 오히려 유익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까? 그 근거가 무엇일까요? 바로 성령님께서, 성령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진리 안에서 그렇게 붙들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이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라고 약속하였습니다. 우리, 우리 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아멘. 성령님이 오시면 이렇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을 단순히 정죄한다는 말씀이 아니고 죄와 의와 심판의 진정한 기준을 깨닫게 해주신다는 뜻입니다. 즉 우리가 상처를 받아서 힘들어하고 혼란스러워할 때 성령님께서는 우리 안에서 상황을 분별할 수 있는 그 분별할 수 있는 안경을 씌워주십니다. 여러분, 내가 감정에만 휩싸여서 왜 나한테 이런 말을 하지? 왜 이렇게 외면받는 느낌이 들지? 이런 반응, 이렇게 반응하지 않도록 그 주님께서, 그 성령님께서 붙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그럴 때 의에 대하여, 죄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이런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분별력을 주셔서 그 성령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에 귀를 기울일 것입니다. 성령님은 그러시겠죠. 잠깐만, 이것은 단지 너의 감정만의 문제가 아니다 말씀하실 것입니다. 지금 이 안에는 사단의 속임수가 있다. 교회를 흔드는 영적 전쟁이다라는 것을 밝혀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상황을 너무 주관적으로만 보지 말고 진리의 관점으로 다시 살필 것을 우리 성령님은 가르쳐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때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에 충만한 사람, 성령으로 이렇게 분별력을 가지는 사람은 깨닫게 됩니다. 아, 이거는 사단이 교회를 흔드는 방식이구나. 나는 지금 공격받는 게 아니라 아, 훈련받고 있구나. 이런 그 깨달음, 나도 누군가에게는 의도치 않게 상처를 준 적이 있었을 텐데 하면서 그 깨닫는 겁니다. 상처를 객관화하게 되면, 이걸 상처를 객관화하게 되면 나, 내가 이런 상처 받아서 그것이 아니라 상처를 한 단계 약간 뒤에서 보게 되면 상처는 더 이상 내 삶의 중심이 아니게 될 것입니다. 혹 상처는 끝까지 사라지지 않을 수 있겠지만 그 상처에 대한 해석은, 상처에 대한 해석은 바뀌기 시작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성령님께서는 우리 안에 두 가지 능력을 이제 자라게 하십니다. 하나는 영적인 분별력입니다. 이제 분별력이 생기는 겁니다. 감정이 아니라 진리의 눈으로 상황을 보는 능력이 생겨서 감정적으로 받아들이기 전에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진리의 눈으로 보면서 옳고 그름을 이제 판단하고 내가 어떻게 그, 그 일을 받아들일지 그리고 어떻게 대처할지를 깨닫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는 믿음의 내성과 헌신의 근육이 발달하게 해주십니다. 고통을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견뎌낼 수 있도록, 그 안에서 그 끝까지 견디면서, 여러분 견디는 게 뭐예요? 힘이 자라나는 겁니다. 그 속에서 내 나의 힘이 자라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우리를, 성령님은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보배로운 성도님들, 믿음이 어린 신앙은 상처받으면 뒤로 물러섭니다만 성령 안에 깊이 뿌리 내린 신앙은 그 상처 위에 다시 설, 설 줄로 믿습니다. 다시 서서 말할 것입니다. 이것도 주님의 뜻 안에 있다. 내가 지금 단단해지는 중이다라고 여러분 자신을 바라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성령님을 통하여 상처를 객관화하며 점점 더 단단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성령님은 오직 그리스도만을 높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그리스도를 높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 우리 십삼 절 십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음이라. 아멘. 여러분, 오늘 그 예수님 계속해서 하시는 말씀 보면 성령님은 자의로 말하지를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씀하신다고 했습니다. 왜요? 그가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내시기 위하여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성령 사역의 중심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령님은요, 결코 자신을 드러내지 않으십니다. 성령님이 성령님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은 감동적인 체험이나 뭐 특별한 현상을 넘어서서서 여러분, 성령님은 하셔야 될 일을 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항상 그리스도를 드러내시고 예수님을 높이시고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께 더 가까이 가게 만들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역사라고 말하면서 만약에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지 않는 일을 한다면 그것은 성령님의 역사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성령의 역사라고 하면서 막 화려한 언변을 하고 뭐, 뭐 심지어 죽은 자가 살아나는 이적이 일어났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예수님이 드러나지 않는다면 그것은 가짜입니다. 그것은 성령의 역사가 아니죠. 악령의 역사죠. 여러분, 그것은 자기를 드러내고 사람을 드러내려고 한다면 그것은 결코 성령의 역사일 수가 없습니다.
왜요? 성령은, 성령님은 그런 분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의 역사는 언제나 말씀을 통해서, 진리를 통해서 예수님을 드러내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성령님이 역사하시면 항상 예수님이 드러나야 되고 예수님이 높아져야 되고 예수님이 영광을 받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여야 합니다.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다면 우리도 당연히 예수님을 드러내는 방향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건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 왜냐하면 우리가 뭐 상처받거나 억울한 일 당하면 이렇게 나를 변호하고 싶죠. 내가 옳다, 내가 틀리지 않았다, 나를 드러내고 싶은 본능이 왜 없겠습니까? 정말 그 내 속에서는 별별 소리가 다 튀어나올 것이고, 정말 김앤장 같은 최고의 변호사를 사서라도 나를 변호하고 싶은 것이 그 인간의 본성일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럴 때마다 성령님께서 내 안에서 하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입시다. 그리스도만 드러나면 된다. 여러분, 성령님은 우리에게 계속 말씀하십니다. 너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만 드러나면 된다. 그 지금 내 감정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높아지시는 것이다. 오히려 우리가 그런 일로 내 마음이 무너지고 정말 내 마음이 바닥까지 떨어진다고 할, 떨어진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오히려 그것을 기뻐하십시오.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이 높아지신다면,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것이 드러나도록 한다면 여러분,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신 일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런 고백이 바로 성령의 사람으로 사는 길이며 제자의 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사람들의 관심이 예수님에게로 옮겨갔을 때 그는 상처받지 않았습니다. 주변에서는요, 막 그 세례 요한한테 그랬어요. 어, 선생님, 선생님, 지금 손님들 다 떠나가요. 손, 손님들이 지금 다 예수님에게로 가고 있어요. 어떻게 우지? 이제 우리 문 닫게 생겼어요. 그랬습니다. 그때 세례 요한이 멋진 고백을 했죠. 요한복음 삼 장 삼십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얼마나 멋진 고백입니까? 자신의 것은 다 사라져도 괜찮다. 예수님만 드러나면 그것으로 충분하다. 이것이 바로 참된 믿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 명 더 대표적인 인물이 있죠. 사도 바울입니다. 그는 사람들이 자신을 괴롭히려는 의도로 복음을 전한다고 해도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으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아멘.
그냥 전파되는 것이 그리스도면 이게 진짜로 전도를 하든지 아니면 뭐 가짜로 전도를 하든지 어찌되건 예수 믿으라고 그래서 복음이 전파되고 있다는 그것만으로도 자기는 기뻐한다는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자기가 억울하게 옥에 더 오래 갇혀 있어야 된다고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목숨을 잃는다고 할지라도 복음이 증거된다면, 그리스도가 드러나게 된다면 자기는 기뻐하고 기뻐하겠다, 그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성령의 사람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은 자신을 드러내지 않으시고 오직 예수님만 드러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도 자신을 높이지 않고 오직 예수님만 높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을 알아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예수님이 드러나시면 그것으로 충분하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그 사람이 성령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억울함과 상처를 받는다 할지라도 그리스도만을 드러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를 붙들기를 붙들어 주기를 원하십니다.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나는 너희가 실족하지 않도록 내가 이 말씀으로 너희를 붙들겠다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보배로운 성도님들, 우리 정말 살다 보면, 특히 신앙생활 하다 보면, 열심을 내다 보면 상처와 시험은 반드시 옵니다. 그러나 성령님의 도우심을 따라 사는 사람은 그때 실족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속에서도 진리를 분별합니다. 그리고 자기를 내려놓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을 높이며 살아갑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성령님과 함께 흔들리지 않는 삶, 이 제목처럼 어떤 형편, 어떤 처지에서도 성령님으로 일어서며 주님만을 높여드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 한 장 부르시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찬송 삼백사십이 장 너 시험을 당해 함께 부르겠습니다.